지금부터 선제타격 책동 윤석열 무리 청산, 북침 핵전쟁 연습 미군 철거, 이십이 차 반미대장정 집회 미 대사관 앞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자주통일과 민주주의를 위해 투쟁하다 산화하신 열사들을 기리며 묵념의 시간 갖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이어서 투쟁하는 민중의 노래 임을 위한 행진곡 부르겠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한데 없고 깃발만 남겨 세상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고 상처는 안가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리 성장을 따르라. 앞서서 나가리 상처를 따르라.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유에프에스 북침 핵전쟁 연습 즉각 중단하라! 선제타격 전쟁 책동 윤석열 군부 호전무리 청산하자! 북침 핵전쟁 책동 윤석열 군부 호전무리 청산하자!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자! 미군과 윤석열 군부 호전 무리가 이 땅에서 위험천만한 북침 핵전쟁 연습 유에프에스 연습을 벌이고 있습니다. 한반도와 동아시아의 핵참화를 불러일으킬 유에프에스 북침 핵전쟁 연습은 지금 당장 중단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핵전쟁 허군 미군을 철거하고 미 제국주의 하수인 노릇을 하는 윤석열 무리를 청산해야만 합니다. 우리 모두 반미 민중항쟁에 떨쳐나서, 떨쳐나서 자주와 민주, 평화와 통일의 새 세상을 앞당깁시다. 첫 번째 발언으로 평화협정 운동본부 이채원 상임대표 발언 듣겠습니다.
마이크. 평화협정 운동본부입니다. 대한민국 윤석열 대통령이 처음으로 역대 대통령 가운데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북한에 대해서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선제 공격을 하겠다고. 이 말에 미국이 아무 말도 안 했기 때문에 미국도 동의한 걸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에서는 처음으로 사 년 만에 열리는 실전, 한미 실전 연습에서 이것은 북한을 공격하는 것이라고 단주하고, 간주하고 북에서 단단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실전 연습에서 조금만 잘못하면은 이제는 핵전쟁으로 넘어갑니다. 북에서도 이번 전쟁은 핵도 사용할 수 있다고 단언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아, 이게 남북 대화를 하자고, 어, 비핵화 안 해도 좋, 좋으니까 하자고 지금 갑자기 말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에 대해서도 북에서, 미국에서도 아무 소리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말이, 이 말에 따라 저마다 극과 극을 오가고 있는 이 지망이 널뛰듯 하고 있는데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불안해서 가만히 있을 수 있습니까? 빨리 이 미친놈을 끌어내야 합니다. 이번 실, 실, 이번 실전 연습은 선제 공격을 위한 실전 연습이라고 공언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를 전쟁 중, 전쟁을 개시하는 걸로 간주해야 합니다. 왜 우리가 그냥 이렇게 태평스럽게 있어야 됩니까? 자기 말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합니다. 선제 공격하겠다는 말과 또 갑자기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남북 대화를 하겠다는 말과 어느 것이 진실인지를 자기는 밝혀야 합니다. 밝혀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청년 레지스탕스 단장 발언입니다.
우리 민족의 의사를 짓밟고 벌이는 미국과 윤석열 군부 호적무리들의 전쟁 연습으로 민족 공멸의 핵전쟁 위기가 끝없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미국은 자신의 필요에 의해서 우리 민족의 통일 독립의지를 짓밟고 제주를 초토화시키며 주둔한 이래 오늘까지의 칠십칠 년은 이제 전쟁 정연하는 위험천만한 핵전쟁 정세에 이르렀습니다. 미군 기지 철거가 아닌 끝도 없는 확장으로 이 땅에 대중국, 대국의 전쟁 기지로 다그치는 이 땅에서 전쟁을 벌이기 위한 대척점으로 온갖 핵전략, 선제타격 수단들을 늘어놓기 위한 한반도는 전쟁 기지로 변모한 지 오래됐습니다. 미국은 특히 이달 십육 일부터 핵전력 핵심인 미니트리 쓰리 아이씨비엠을 시험 발사하기까지 했습니다. 통상적인 것으로 밝히면서도 밝혀진 것으로는 이미 삼백 차례에 걸쳐서 발사된 시험, 시험 아이씨비엠이라고 합니다. 전제적인 핵전력, 핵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 했던 시험 발사라고 이르렀습니다. 이처럼 북이 다른 국가가 핵 시험을 하게 되면 전 세계 인류를 위협하는 것으로 되고 자신들이 하면 이른바 핵 억제력이라는 내로남불식의 태도를 보이며 전 세계 도처에서 다른 연합국들과 함께 전쟁 연습을 벌이는 미국이야말로 세계의 위협이며 핵전략, 핵, 핵 유발 세력입니다. 미국은 이미 한반도에서 수십, 수백 차례의 전쟁 연습을 하며 다다른 결론은 북선제 핵타격이었습니다. 대응을 예측하기 어려운 북을 상대로 병력 증강도 아니고 결국 선제 공격을 막겠다는 미래하에 결국 선제 타격이라는 결론을 내렸고 이미 지금 윤석열 정부와 대북, 대북 공조를 노골적으로 벌이며 핵우산 정책에 의한 핵 전력 수단을 한반도에 배치시키기로 지난 오월 바이든 방한에서 합의한 바 있습니다. 윤석열은 철저히 미국을 추종하는 손과 발입니다. 친전부터 윤석열이 핵우선 정책을 위한 북선제 타격을 공약으로 내걸고 실제 취임 이후부터 이어온 행보를 보다, 보더라도 아주 충실한 미국의 손과 발이며 민족을 등한시하는 민족 반역무리임이 틀림없습니다. 현재 이 위험천만한 전쟁 연습 당연히 영구적으로 중단되어야 합니다. 즉시 중단되어야 합니다. 작전 계획 오공이칠로 기본적으로 수행하는 을지 프리덤 실드는 이천십팔 년 종료되었다가 다시 부활하고 이제는 명백히 육십칠 년 을지 프리덤 연습이 시작한 이래로부터 더 다른 양상으로 치열한 핵전쟁이 예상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을지 프리덤 가디언 연습, 실드 연습에 똑같은 기간에 더욱더 벌어지고 있는 일본 자위대 훈련도 문제입니다. 일본 자위대는 이천십오 년에는 더욱 노골적으로 일병 한 개, 개개의 섬이 공격받는다는 시나리오 아래 탱크와 전투기를 동원한 군사훈련을 벌여왔고 이천십육 년에는 이십육 회, 이천십구 년에는 삼십팔 회, 이천이십일 년에는 같은 기간에 삼십사 회를 벌이며 올해로는 이미 이천이십일 년과 비교할 수 없이 오십 퍼센트 이상의 증강된 전쟁 연습을 벌인다고 합니다. 일월부터 칠월까지 벌써 일본 자위대는 미국과 함께한 연합훈련을 오십이 회를 벌여오고 있습니다. 미국과 일본이 정례적, 정례적으로 실시하고 있는 이 같은 대규모 야외 훈련은 실정이 넓으며 이런 훈련은 한반도의 전쟁을 예상으로 가상해둔 시나리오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똑같은 전쟁 연습이 증강되는 것은 한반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연합 야외기동 훈련이 십삼 종이나 벌어지고 있는 이 현태 현실에서 핵전쟁은 단지 한반도에서 미군과 우리 군대가 벌이는 북침 전쟁 연습이 아니라 미국 아래 연합국들의 수많은 전력 자산들을 끌어모은 제삼 차 세계대전을 방불케 하는 핵전쟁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미국 아래에서 일본과 한국의 군사 전쟁 연습으로 동북아 일대는 온통 전쟁 위기가 휩쓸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최근 일본 관계를 무턱대고 일본 역사 청산도 없이 힘을 합쳐야 한다는 망언을 내뱉고 있습니다. 이 같은 망언은 군 당국자가 이야기했듯이 단순한 역사적 문제가 아닌 한미일 군사협력으로 가기 위한 망언입니다. 후지카 요지의 교수는 윤석열이 내뱉고 있는 이러한 신사참배나 일본과 힘을 합쳐야 한다는 망언들이 나치를 이해하자는 이야기나 다름없다고 일컬었습니다. 이번 광화문시청가라는 망언에도 여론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나 제이 차 세계대전 전범국이 다시 한반도 전쟁을 기회로 부흥을 꿈꾸고 있는 망동이 아니냐는 분노로 들끓고 있습니다. 우리는 핵전쟁을 부르고 있는 이 첨예한 전세에서 반드시 미국을 추종하고 미국의 전략 정책을 수행하는 손과 발인 윤석열 무리를 하루빨리 청산해야 합니다. 민족과 민중을 위한 길에 윤석열 무리 청산 투쟁이 있고 미군 철거 투쟁이 있습니다. 민족 공조가 아닌 외세 추종의 길로 걷는 윤석열 무리를 하루빨리 우리의 손으로 청산합시다. 투쟁!
네! 구호 외치겠습니다. 유에프에스 북침 핵전쟁 연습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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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침 핵전쟁 책동 윤석열 군부 호전무리 청산하자! 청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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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 자리에는 비전향 장기수 안학섭 선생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조중, 조중동 폐간시민실천단 한미 북침 전쟁연습 저지 공동행동에서 집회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민중민주당 반미반전 특별위원회 위원장 발언 듣겠습니다.
경제도 안보도 모두 전임 정부의 탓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윤석열이 하는 짓이란 권력을 이용해서 전임 정부의 잘못을 들춰내려 하고 경제도 안보도 모두 미국과 함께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경제 불안, 안보 불안을 조성하고 있는 것은 전임 정부가 아니라 오히려 현재 윤석열 무리입니다. 불안감을 조성해서 이것으로 국민적 통합을 이뤄내는 것이 아니라 알량한 한 줌의 권력을, 그 정치적 생명을 연명하라는 것이 저열한 윤석열 무리의 의식일 뿐입니다. 윤석열 무리의 북과 중국, 러시아에 대한 적대의식은 미국과 같습니다. 오로지 미국만 추종하고 미국의 힘만 믿어오고 있는 윤석열 무리는 과연 우리 민족의 구성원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북을 이라고 하고 북을 선제 타격하자고 이미 후보 시절부터 내뱉었을 때 예상을 했지만 작금의 현실은 더욱더 심각합니다. 윤석열 우리가 내세우는 선제 타격 전쟁 책동은 이승만이 북진 통일을 외치다 결국 코리아 전쟁을 일으켰던 것처럼 이 땅에서 기어이 제국주의 침략 전쟁을 일으키게 될 것입니다. 일제로부터 해방된 뒤 미군이 들어와 이 땅을 강점했습니다. 일본 놈들에 의해서 일본군 성내에 이십만이 끌려가 고생했고 강제징용 징병으로 이백만 명이 또한 희생을 당해왔지만 진정 우리는 민족의 해방을 완전히 맞이하지 못하고 기어이 땅에서 벌어진 코리아 전쟁으로 오백만의 민족이 또다시 학살을 당해야 했습니다. 미군정이 시작되고 조국 통일을 외치고 민주주의를 외쳤던 수많은 우리 민중들의 항쟁을 살인적으로 진압하면서 또다시 수많은 우리 민중을 죽음에 이르게 했던 것이 바로 미제 침략 세력이고 그들을 등에 업은 그들의 하수인인 친미 반역 무리였습니다. 자주와 민주, 통일의 새 세상을 갈망하는 민중의 염원을 무참히 총칼로 짓밟아온 미제 침략 세력과 윤석열 무리는 우리 민중, 우리 민족의 주적입니다. 이번 유에프에스 북진 전쟁 연습을 통해서 한미 간의 연합방위태세를 강화하고 한미 동맹을 재건하겠다고 했습니다. 대규모 북침 핵전쟁 연습에 정부의 모든 기관들이 나서서 같이 하고 한미연합훈련을 열세 개 종목이나 벌여내면서 우리 민족의 생존과 발전을, 우리 민족의 평화를 진정으로 실현할 수 있다고 믿는다면 그것은 허황된 망상일 뿐입니다. 한미혈맹 강화라는 것은 뼛속 깊이 들어찬 친미 사대주의 본성을 보여줍니다. 침략과 약탈을 본성으로 하여 절대로 식민지에서 스스로 물러나는 법이 없는 제국주의 세력을 몰아냈던 것은, 그리고 평화를 지켜냈던 것은, 이 땅의 정의를 실현해왔던 것은 언제나 우리의 민중이었습니다. 우리 민족의 단합된 힘으로 현시기를 돌파해야 합니다. 윤석열 무리를 당장 청산하는 것만이 이 땅의 공고한 평화를 수립하고 이 땅 민중의 진정한 생존과 발전을 도모할 수 있는 유일한 방도입니다.
우리 민족의 힘으로 현식의 전쟁 정세를 돌파해 나가야 합니다. 민족 구성원의 한 사람으로서 조국의 통일을 위해서 투쟁하는 것은 윤석열 반원무리를 청산하고 미군을 철거하는 투쟁입니다. 우리 민중의 힘으로, 우리 민족의 힘으로 우리는 모든 힘을 다하여 현식의 전쟁 정세를 강력한 투쟁으로 돌파할 것이며 자신의 땅에서 제국주의 침략전쟁이 벌어지는 것을 막아낼 것입니다. 윤석열 무리를 청산하고 미군을 철거하는 투쟁에 전민족적인 항쟁으로 떨쳐 일어날 수 있도록 반미투번이 앞장에서 투쟁하고 민중민주당이 함께하겠습니다. 민중의 힘을 믿고 끝까지 투쟁합시다. 투쟁!
주한미군 철거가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성명 낭독 있겠습니다.
한반도, 동아시아 핵전쟁을 불러오는 유에프에스 북침핵 전쟁 연습 즉각 중단하라. 유에프에스 군사연습으로 인해 한반도, 동아시아는 일촉즉발의 핵전쟁 직전 상황에 처해 있다. 이십이일 오전 공시에 기해 유에프에스 연습이 시작됐다. 연습기간 일 부 방어, 이 부 반격으로 나뉜 한미연합 지휘소훈련을 통해 북의 영토를 침략하는 시뮬레이션 연습을 감행한다. 이십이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을지연습도 전개되는데 한미연합 전략의 군사연습과 한국 정부 차원의 연습이 함께 실시되는 것은 이천십팔 년 유에프지 연습 폐지 이후 처음이다. 특히 연습 기간에 맞춰 열세 종의 연합 야외 실기동 훈련도 진행된다. 대북 선제 타격, 북수뇌부 제거를 의도로 하는 작전계획 오공일오에 따라 실시되는 유에프에스 연습의 본질은 한미합동 북침핵 전쟁 연습이다. 윤석열 군부호전무리가 미국의 대북 선제 타격 책동에 동조하며 반도 남단을 미군의 북침 군사기지이자 미사일기지로 전락시키고 있다. 미 국방부는 십육일 이십일 차 한미통합국방협의체에 의해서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라는 공동의 목표를 재확인하며 한국 방어를 위한 준비태세를 계속 유지하기로 했다고 언급했다. 한반도 비핵화는 북비핵화의 다른 말이며 준비태세는 선제 타격을 내포한 개념이다.
특히 한미 양국은 유에프에스를 시작으로 한반도와 그 일대에서 연합 군사훈련과 연습의 범위, 규모를 확대해가기로 했다며 북침핵 전쟁 망언을 내뱉었다. 무엇보다 이번 회의에서 사드는 진상 상황에 대해 환영 의사를 드러내며 우리 땅이 미군 미사일 기지로 전면되고 있다는 사실을 드러냈다. 미군은 인도태평양 지역을 무대로 한국과 일본, 제국주의 침략 세력들을 총동원해 다국적 군사연습들을 연일 감행하고 있다. 최근까지 다국적 해상연습 림팩을 실시한 미군은 팔월에만 퍼시픽 드래곤 미사일 탐지연습, 포춘가드 이십이 군사연습 등을 전개했다. 이십일일에는 각종 전략무기, 침략적 해상무기들을 총동원해 퍼시픽 뱅가드 이공이 해상연습이 시작됐다. 특히 미대 침략 세력은 일군국주의 세력을 동원해 반북, 반북 침략 책동을 강화하며 한국전, 대만전을 본격적으로 준비하고 있다. 북측을 겨냥한 미일 합동 핵전쟁 연습의 횟수는 일월부터 칠월 기준 이천이십 년 이십삼 회, 이천이십일 년 삼십사 회에서 올해 오십일 회로 매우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다. 핵전쟁학은 미군 철거와 윤석열 군부호전무리 청산에 우리 민중의 미래가 걸려있다. 미대 침략 세력은 유럽에서 나토를 앞세우고 폴란드를 전초 기지로 삼아 우크라이나 신나치 세력을 조종해 우크라이나전을 획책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인도태평양 지역의 친미 호전무리들은 나토 정상회의에 결집시키고 아시아판 나토 쿼드를 조작하는 한편 일본을 전초기지로 삼고 윤석열 친미 호전무리 대만 친미 분리주의 세력을 배후 조종해 한국전, 대만전을 현실화하고 있다. 미군이 철거되고 윤석열 군부호전무리가 청산되어 우리 조국의 평화와 안전, 우리 민중의 존엄과 생명을 지킬 수 있다. 우리 민중은 반미 민주항쟁의 총궐기에 미군과 윤석열 군부호전무리를 완전히 쓸어버리고 자주와 민주, 평화와 통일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삼일 서울 광화문 미 대사관 앞 반미 투쟁본부.
주한미군 철거가 부르겠습니다.
일본 놈들이 쫓겨나가고 미국 놈들 들어와서 해방인 줄 알았더니 그놈이 그놈이더라. 몰아내자 몰아내자 주한미군 몰아내자. 여기는 우리의 땅 주한미군 몰아내자. 양키 군대가 저지른 만행을 어찌 입에 다 담으랴. 조선 민족의 이름으로 이제 끝장을 보리라. 몰아내자 몰아내자 주한미군 몰아내자. 여기는 우리의 땅 주한미군 몰아내자.
유에프에스 북침 핵전쟁 연습 즉각 중단하라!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자!
너희 놈들을 다 쓸어버리고 우린 통일로 가리라. 우리들은 우리의 힘으로 우리 운명 개척한다. 몰아내자 몰아내자 주한미군 몰아내자. 여기는 우리의 땅 주한미군 몰아내자. 주한미군 몰아내자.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유에프에스 북침 핵전쟁 연습 즉각 중단하라! 선제타격 전쟁 책동 윤석열 군부 호전무리 청산하자! 북침 핵전쟁 책동 윤석열 군부 호전무리 청산하자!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자! 이상으로 선제타격 전쟁 책동 윤석열 무리 청산, 북침 핵전쟁 연습 미군 철거, 이십이 차 반미대장정 집회 마치겠습니다.